안녕하십니까, 즈가입니다. 오늘은 개기다와 삐대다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기다가 뭐죠? 개기는 거죠. 선배한테 너 자꾸 개길래? 이거? 표준어입니다. 너 자꾸 거기서 삐대고 일 안 할래? 이거? 표준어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 표준어가 됐어요. 십팔 년도에 된 건 아닌데 하여튼 이천십팔 년도 현재 개기는 것과 삐대는 건 표준어다. 많이 쓰니까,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표준어가 된 겁니다. 개기지 마라. 이거 좀 표준어가 아닌 것 같았는데, 삐댈래? 표준어가 아닌 것 같았는데 표준어가 됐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글을 쓸 때 재밌게 충분하게 마음대로 쓸 수 있겠네요. 오케이, 좋아.